음,
어떻게 넣었어?
음, 패스가 까만색이 패스가 있는데 패스를 컨트롤 할 때 방향을 바꿔가지고 바로 잡은 다음 수비 두 명 없어지고 왼쪽 가까운 모습 보고 따라가는데.
대단하다. 노아는 어떻게 그걸 다 기억해? 수비가 두 명 있었어?
응. 거의 참
노엘이는 어제 아빠가 집에 왔는데 방에서 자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서 아빠가 볼을 꼬집었어.
나부터
너무 귀여웠어, 노엘아.
나 아빠 경우 하나.
왜?
아, 다른 사람의 몸을 알수 없는 때가 있었어.
노엘 너무 귀여워지. 그리고 노아는 밖에서 놀다가 들어와서 아빠를 보자마자 축구를 틀어달라고 했어. 그치, 노아야?
응.
그래서
의자가 아니면 상황에서
아, 맞아. 하늘에서 뭐 했어?
어? 글쓰기,
글쓰기 무슨 내용 썼어?
신문 기사.
신문기사? 그래서 노아랑 노아 축구를 아빠가 방법을 찾아줬지. 근데 엄마가 엄마가 결국 해결해줬어. 쿠팡 플레이가 있었어야 되더라고. 다음에도 이제 그걸로 보면 될 것 같아. 다음에 또 축구 있으면 알았지?
응.
그래서 노아가 그거를 조용히 잘 기다려준 거를 칭찬해. 그리고 엄마는 일하느라고 바빴는데도 노아 그거를 짜증 안 내고 엄마가 다 잘 해줬잖아. 그치?
응. 다른 사람.
그래서 엄마 그걸 칭찬하고 다른 사람은 이제 회사에서
이름이 뭐야?
이름
어.
성치훈 아빠랑 같이 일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도 다른 사람이 조금 힘들게 하고 속상한 말을 많이 했는데도 그거를 화내지 않고 친절하게 계속 대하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 그 멋지다고 생각했어, 아빠가.
왜?
응?
왜?
그렇게 다른 사람이 불편하게 하고 속상하게 해도 같이 화내지 않는 모습 멋진 거니까.
왜?
그게 왜 멋지냐고? 참고 하나님이 바라는 모습이니까.
왜?
하나님이 바라는 모습이니까.
왜?
하나님은 다른 사람한테 화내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 사랑하기를 바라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동재 일어날래?
아니, 근데 다 궁금하단 말이야.
아빠가 이야기해준 거 그럼 다 얘기해봐.
아니,
노엘이가 물어봤잖아. 물어본 어? 아니야, 아빠가 대답해줬잖아. 대답한 거 기억하고 있어야지. 아빠가 누구 칭찬했어?
어, 형아랑 엄마랑
다른 사람?
나랑 아빠 회사 친구.
그 사람 이름이 뭐였어?
정지훈.
응.
맞아. 그 사람 어떤 모습 칭찬했어, 노엘아?
나는 어, 어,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들을 나쁘게 대하고 친절하게 어, 얘기해주고.
응, 응, 맞아. 그거를 왜 칭, 왜 그걸 칭찬했어?
음, 멋지니까.
그게 왜 멋져?
너무 좋아.
맞아. 하나님 어떤 모습을 좋아해?
어, 나는 오빠 그래도 참는 거.
맞아. 사랑으로 대하는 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잘했네. 노엘이는? 노엘이도 칭찬 시간.
형아,
형아 먼저 해?
아빠, 음, 아빠는 오늘 아침에 어제 만나서 축구 치료비를 칭찬하고, 엄마는 아빠가 오늘 치료 치료비를 칭찬하고, 노엘이는 어제,
노엘, 노아야 잘 안 들려. 이쪽 보고. 크게.
노엘이는 어제 어, 자고 있을 때 형아가 꼬집기 해준 거 칭찬해.
응.
어, 그거,
노아도 꼬집었어?
어.
그거도, 나도 경고하나.
다른 사람은 노아야?
근데 경고하나
다른 사람, 음,
아빠도 어떤 포즈를 찍고 있었어?
옆.
이렇게
응, 귀엽게.
의사 선생님들, 음, 내 알레르기가 아직까지 있는지 없는지 알레르기가 칭찬해.
응. 의사 선생님 칭찬했구나.
뭐,
노엘이는?
어, 형아 뭐라고 했어?
어제 의사 선생님이 형아가 알레르기가 아직도 많이 있는지 조금 있는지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이야기해 주셨대.
나는 다른 사람은 제일 좋아하는 칭찬
누구?
그런
누구?
우리 유치원 애들 다.
한 명 얘기하면? 응? 일어나.
알았어, 얘기할게.
응?
아, 주원이는
응.
난 어쩔 때는 계속 때리지만 그래도 어쩔 때는 많이 안 때리고 거의 맨날 때리지.
응. 그래?
형도 개 때려줄까?
노아야, 아빠가 방, 아까 뭐라 그랬어?
음, 이거
똑같이 하- 나쁘게 대하면 안 돼. 사랑해주고 이야기를 들어줘. 왜 때리는지, 어떤 마음 때문에 그러는지 해주고 그 속상한 마음을 풀어주면 앞으로 안 때리게 될 거야. 똑같이 때리면 절대로 안 돼. 노아나 노엘이가 어디서 누가 때려서 맞아도 똑같이 때리면 절대로 안 돼. 알았지?
아, 근데 한 번 하지 말라고 해도 한 번 더 해.
그래도 계속 용서해줘야 돼. 하나님 우리를 매일매일 용서해 주시는데.
지금, 지금 지금 때리는,
그러면은 못 때리게 잡는 건데?
응? 꽉 잡으면 안 돼. 아프게 하면 안 돼. 피하거나,
피하는 건데?
응.
어, 걔가 이렇게 때리려고 했는데 피해서 넘어져도 내 탓은 아니지.
일부러 넘어뜨리지만 않으면 돼.
어, 이렇게 밀치지 않고 이렇게 주먹으로 때리려고 할 때 피해서 계속 넘어지는 건 내 탓 아니지.
응, 응. 근데 일부러 넘어지게 하고 싶어서 피하면 안 돼. 알았지? 그럼 노엘 형아는?
하지만 나도 이제 그러면은 근데 나 거의 이거 유치원에 오면 맨날 맞아.
그래?
응. 어, 유치원에 왔을 때 하루에 열 번씩 맞아.
그래?
나도 너무 힘들고 아파.
그래.
어, 걔한테 열 번씩 물어볼게 맨날.
응,
이제 화요일 목요일이잖아. 그때 동생 때리냐고 물어볼게.
응.
열 번씩.
노엘이. 그리고 형아 칭찬해야지.
형아는 아, 진짜 나를 해준다고 한 건 칭찬하고,
응. 맞아. 형아는 노엘을 진짜 지켜주고 싶어해.
형아는 내 아빠는 성형성이 해주는 건 칭찬하고,
응. 엄마는?
엄마는 이렇게 해주는
그거 말고 다른 거 맨날 그것만 칭찬하지 말고 다른 것도 칭찬해줘. 엄마 칭찬할 게 얼마나 많은데.
그래도
일어나봐. 일어나면 또 생각날 거야.
알았어, 내가 엄마는 맨날 맛있는 요리를 하고
어제 무슨 요리 해줬는데? 참치마요? 노엘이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 아니야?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뭐야? 참기름 케이크?
아니, 새끼
<laughs> 생크림 케이크? 참기름 케이크는 되게 고소하겠는데. 알았어. 오, 기도손?
기도 손해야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즐겁고 나눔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매일 용서해 주시고 저희의 필요를 매일 채워주십니다. 지금 저희가 그런 모습을 배워서 다른 사람이 저희를 속상하게 하고 아프게 하더라도 용서해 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형아,
<clears throat>
너네만 있는 쪽 알지? 맨날 가는 쪽에 맨 앞에 쪽. 형아, 응, 알지? 형아? 너네가? 응, 맨 앞에.
아니, 형아, 화요일, 목요일 너를 데리러 가잖아, 그때. 그때 보니까.
근데 월요일 오늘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면 돼, 노엘아.
뭐야? 뒤에서 아니, 제가 나 위해서 기도해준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때리려고 하나님한테 부탁하면 안 되잖아. 어, 근데
돼. 노엘이가 하면 되지.
근데
오늘, 오늘은, 십- 오늘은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한테 기도하는지 보자. 오 하나님, 빨리 오셔서 나를 구출해 주세요. 어? 노엘이가 그 친구한테 하는 것처럼. 그치? 그 친구가 때리니까 구출해 달라고.
음,
오 여호와여, 어서 나를 도와주소서.
아빠, 근데 봐, 성경에 뜻이 있네? 오늘의 그냥 뜻?
그러네. 나를 꼬꼬닥 시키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노엘을 때리려는 사람이 있대. 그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창피를 당하게 하소서. 나를 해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부끄러워 달아나게 하소서. 나를 보고 아, 안 됐구나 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부끄러워 도망가게 하소서. 그러나 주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잖아. 그치? 우리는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지, 다윗이 우리 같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지 기도하는 부분이야.
엄마, 아빠, 나도 이 시즌 잘했어.
그들 모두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주소서. 주의 구원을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언제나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말하게 해주소서. 그러나 나는 연약하고 불쌍한 사람이오니 오 하나님, 어서 빨리 내게 오소서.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며 나를 구원하는 분이십니다. 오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여기 같이 읽자 놓아둬라. 나는 연약하고
나는 연약하여
나는 연약하고
불쌍한 사람이오니
다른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오니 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하나님,
어서 빨리 내게 오소서.
어서 빨리 오소서.
어서 빨리 내게 오소서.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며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며
나를 돕는 분이시여
나를 구원하는 분이십니다.
나를 구원하는 분이십니다.
나를 구원하는
오 여호와여,
오
지체하지 마소서.
하지 마소서.
지체가 무슨 뜻일까?
높아.
시체.
땡.
이건,
어?
이건,
지체는 시간이 늦어지고 약속 시간에 늦어지는 거야.
지우개,
그래서 늦지 말고 빨리 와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야.
지우개 그 채, 지우개처럼 생긴
기도 시간.
골프채?
아니, 여기 지우개처럼 골프채 아니고 일어나.
그거의 줄임말?
또 노엘이 오늘 오늘 성경 내용대로 기도하는 거야.
내가 대표기도 할래.
아니, 대표 기도 말고 한 명씩.
음.
노엘이 오늘 성경 내용대로 기도. 노엘이 먼저.
나는, 나는, 하나님은,
하나님 칭찬 말고 기도.
어, <laughs> 하나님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윗이 시간이 늦어지고 약속 시간이 늦어지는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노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오늘 하나님께 자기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서 빨리 도와주라고 했습니다. 저희 동생도 지금 다른 친구가 자기 계속 때립니다. 하나님의 노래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님의 도움 없이는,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팔이 없, 없이는 저희가 일어설 수도 없고 계속 넘어지고 속상한 일들이 생깁니다. 주님, 이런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빨리 오셔서 주님 저희를 이곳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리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가족이 되게 주님 빨리 오셔서 저희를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쩔 때 자동차 같아요.